삼백구십구 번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x인데 이놈의 역함수를 gx라고 했어. 음, gx가 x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을 구하여라. 그러면 얘가 바로 나와야 되겠죠. 음, 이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지이 빼기 지 마이너스 이. 이 값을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면 지이 값이 궁금한 거야. 그럼 난 얘를 m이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러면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에프엠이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m세제곱 플러스 m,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넘겨주면 빵입니다. 어, 봤더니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죠. 조립제법을 해볼게. 어, 그런데 어차피 근을 하나밖에 안 가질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어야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m값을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어, 그래서 너 일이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지 마이너스 이 값을 구해봅시다. 얘는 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엔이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고 집어넣어 보시면 n세제곱 플러스 n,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넘겨주면 플러스 이는 영이 돼야 되겠죠. 어, 여기 n에다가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성립하기 때문에 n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이, 약분해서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백구 번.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는 함수 에프엑스가 있었어. 자, x는 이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보다 큰 모든 실수 a에 대하여 이 에프이하고 a, 에프에이 사이의 거리가 a제곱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된대. 음, 그러면 일단 이런 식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이 요놈의 제곱이 지금 a제곱 마이너스 사가 된다. 자, 그랬을 때 내가 지금 에프 프라임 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에프 프라임 이라는 것은 이렇게 만들 수 있죠. 도함수의 정의, 아, 미분계수의 정의, 어, limit a가 이로 갈 때 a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이, 나는 이 값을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어져 있는 식은 얘인데 이런 형태를 만들려면 분모 분자를 누구로 나눠야 될까? 아, 분모 분자가 아니라 양변을 a 마이너스 이로 나눠보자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좌변은 어떻게 되냐면 저놈이 a 마이너스 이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얘는 약분돼서 일이 될 거고, 자, 이 놈은 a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이 이렇게 될 거고, 어, 얘도 마찬가지 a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얘를 구하기 위해서 이 양변에 이 a를 이로 한번 보내볼 거야. 자, 그러면 왼쪽은 얘는 일이 될 거고, 자, 얘가 아, 여기 제곱이 빠졌네. 얘가 a로 가, a가 이로 가면 얘는 f 프라임 이로 가는 거죠. 그래서 f 프라임 이의 제곱이 될 거고, 자, 얘는 a 마이너스 이 약분해주면 a 플러스 이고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시면 사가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양변 제곱을 해보시면 일 플러스 에프이의 제곱이 십육이 될 거고, 어, f 프라임 이의 제곱이, 그럼 f 프라임 이의 제곱이 십오가 되는 거죠. 그럼 이 f 프라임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되는 건데, 자, 문제에서 얘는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f 프라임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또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플러스 루트 십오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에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사백십육 번 구간 마이너스 일, 아, 구간 일부터 오까지에서 에프엑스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인데 이 지엑스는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얘가 무슨 뜻일까? 얘는 x, 에프엑스하고 일, 에프일하고의 기울기죠. 그쵸? 그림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딱 어디까지만 그리면 되냐면 일이고 일이고 이에서 접할 거고 쭉 올라가서 뭐 여기를 오라고 합시다. 그리고 그때 함수값이 지금 구래. 이렇게 돼 있어. 어, 지엑스가 다시 뭐라고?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얘는 x, 에프엑스하고 일, 에프일하고의 기울기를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x는 일보다 큰 값을 집어넣어야 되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 값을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지금 어, 일, 에프일은 여기에 있는 거죠. 그리고 x, 에프엑스는 뭐 이런 데 있는 겁니다. 또는 뭐 이런 데. 뭐 이런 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둘 사이의 기울기, 뭐 요놈의 기울기가 될 수도 있고 이놈의 기울기가 될 수도 있고 이놈의 기울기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야. 자, 그러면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은 x 대신에 사를 집어넣었어. 그리고 x 대신에 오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뭐 사가 뭐 대충 이쯤에 있다라고 할게. 사하고의 기울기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지오는 오, 에프오하고의 기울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오가 더 크죠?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지엑스가 영이 된다. 어, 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영이 될 때를 찾아보셔야 되죠. 그러면 그 영이 될 때는 자, 일, 일하고 이렇게 기울기가 영이 될 때 이 점밖에 없죠. 다른 곳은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지삼하고 에프 프라임 삼을 보래. 자, 지금 여기가 삼이거든. 축이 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삼은 뭐죠? 지삼은 얘하고의 기울기 지 삼은 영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G 프라임 삼은 뭐죠? G 프라임 삼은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야. 요놈의 기울기가 G 프라임 삼입니다. 얘는 영보다 크죠? 그러니까 아, G 프라임 삼이 아니라 F 프라임 삼입니다. 잘못 썼어. F 프라임 삼은 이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F 프라임 삼이 당연히 더 크겠죠. 어, 얘는 양수고 얘는 영이니까. 그래서 디귿, 디귿은 맞습니다. 어, 그래서 정답이 어, 삼 번이 되는 거죠. 사백십칠 번입니다. 닫힌 구간 영부터 구까지 에서 지엑스를 이렇게 정의를 했어. 지엑스는 무슨 뜻? x, 에프엑스하고 일, 에프일하고의 기울기죠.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좀 그려보시면 이렇게 이쯤을 삼이라고 하고 요쯤을 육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삼, 육, 구 해서 그림이 이렇게 육일 때 육, 어, 육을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일, 에프일은 누구야? 일, 에프일은 일, 에프일은 일을 집어넣었을 때 그때 함수값을 봤더니 삼이죠. 여기가 일, 에프일입니다. 어, 얘하고 x, 에프엑스. 근데 그 x는 일보다는 커야 돼. 구보다는 작거나 같고. 어, 지 삼은 뭐야 그러면? 지 삼은 자, 지엑스를 한번 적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 자, 여기 x 대신에 지금 삼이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삼, 에프삼하고의 기울기야. 그러니까 삼, 에프삼이 여기 있죠? 요 기울기를 말하는 거지? 그래서 아, 지삼은 영이구나. 그 다음 지육은 누구하고의 기울기? 육, 에프육. 얘하고의 기울기. 얘를 말하는 겁니다. 어, 얘는 오 증가할 때 삼 증가하는 거니까 오분의 삼이라고 볼 수 있네. 어쨌든 지육이 더 큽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아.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이분의 일이 되는 x값이 한 개냐. 지금 보시면 이분의 일이 되는 순간이 언제일까? 이분의 일이 될 때가 어, 삼 증가할 때 일 증가. 지금 얘가 기울기가 얼마였죠? 얘가 기울기가 오분의 삼이었어. 그러면 이분의 일은 오분의 삼보다는 작잖아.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면 뭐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쟤보다는 조금 작게. 그러니까 x, 에프엑스가 여기 있거나 아니면 여기에 있다면 얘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그쵸? 그러니까 그런 x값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돼야 맞는 거지. 그래서 니은은 틀렸어. 자, 그 다음에 이 지엑스는 x가 구일 때 최소값을 갖느냐? 음, 자, 이렇게 x값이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기울기가 어떻게 돼가고 있죠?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지날 때가 기울기가 제일 작죠. 그러니까 구 콤마 영하고 여기 일 콤마 삼하고의 기울기가 제일 작습니다. 그래서 x가 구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 디귿은 맞는 얘기야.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되는 거죠. 사백이십사 번입니다. 어, 미분 가능한 함수고 에프 프라임 일이 이입니다. 그랬을 때 이놈의 값을 보자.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얘를 그냥 분모에 적을게. 그 다음에 자, 여기 시그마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k에다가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해서 음, 지금 이십까지 집어넣어야 되죠. 그래서 좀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집어넣으시면 f의 일 플러스 h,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f의 일 플러스 이에이치 이런 식으로 갈 거야. 플러스 쭉쭉쭉 플러스 f의 일 플러스 이십 에이치까지 갈 겁니다. 그 다음 거기에서 이십에 에프 일을 빼줘야 돼. 그런데 얘를 에프 일이 지금 스무 번 빼줬으니까 여기에다가 하나씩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보이죠? 얘가 뭐죠? 얘는 f 프라임 일이 되겠죠. h가 영으로 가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에다가 이를 곱해 주시고 여기다가 또 이를 곱하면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얘는 이 에프 프라임 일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쭉쭉쭉 해서 어디까지? 이십에 f 프라임 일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f 프라임 일이 공통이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이십까지의 합이 되겠죠. 자, f prime 일은 문제에서 이라고 했고 어, 일부터 이십까지 합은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이니까 어, 얘는 사백이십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바로 보셔도 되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의 f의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빼기 이십의 에프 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얘를 시그마 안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죠. 집어넣어 보시면 그냥 어떻게 되죠? 빼기 에프 일 이렇게 나오겠죠. 반대로 전개를 하면 다시 에프 일이 스무 개 빼기 이십의 에프 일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이 h도 이제 이 안으로 집어넣을 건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h분의 f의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빼기 에프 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분모에 누가 필요하니? 요놈 빼기 요놈의 형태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k가 필요해. 분모에 k를 곱했으니까 여기다가 k를 곱할게. 그럼 얘가 뭐죠? 얘가 f prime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상수기 때문에 앞으로 꺼내시고 f prime 일 그리고 나머지를 적어보면 k는 일부터 이십까지의 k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계산이 똑같죠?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 계산하시고 요 값이 이고 그래서 사백이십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백삼십오 번입니다. 어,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f prime x가 연속 함수다. 그러니까 f prime x가 지금 다 존재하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다 미분 가능한 상태란 얘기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를 만족한다. 자, 그랬을 때 f prime 일의 값은 얼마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얘도 좀 적어볼게. 엑스 마이너스 일의 f prime x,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일에 빼기 에프엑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음, x에다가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왼쪽은 영이 될 겁니다. 자, 오른쪽은 마이너스 에프 일만 남죠. 아, 에프 일이 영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 자, 그리고 어, 내가 지금 뭘 하고 싶냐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나누려면 x가 일이 아니어야 되겠죠. 그래서 나눠보면 이 f prime x는 음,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버리면 얘는 뭐가 되죠? x 플러스 일이 되죠. 그냥 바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빼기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요 놈이 나왔어. 그러면 분자에 누가 있었으면 좋, 좋을까? 빼기 에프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난 적어도 상관이 없는 게 에프 일이 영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적어주셔도 상관이 없죠. 자, 그 상태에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 값이 뭐가 나와야 되니? 이 값이 f prime 일 값이 나와야 되죠. 왜? f prime x가 연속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일에서도 연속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에서의 극한이 곧 일에서의 함수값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어, 얘를 일로 보내봅시다. 자, 요 놈을 x를 일로 보낸 거야. 그러면 이가 될 거고 빼기, 자, 요 놈은 어디로 가죠? x가 일로 가면 얘가 바로 f prime 일로 가는 거죠. 자, 이 값이 f prime 일이란 얘기입니다. 아, 이 f prime 일이 이구나. f prime 일 값은 일이구나 해서 f prime 일 값을 구한 겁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사백사십일 번입니다. 음, y는 에프엑스. 이 그래프가 y축 대칭이래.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우함수란 얘기고 f의 마이너스 x하고 f의 x하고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뭐 f의 마이너스 삼을 뭐 에프 삼이라고 봐도 되는 거고, 뭐 f의 뭐 a를 뭐 f의 뭐 마이너스 a라고 봐도 되는 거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주어져 있는 값이 얘네들인데 나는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이, 그 다음에 위에는 f의 x제곱 빼기 에프 사. 자, 이 값을 구해줘야 됩니다. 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나는 f prime 이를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할 겁니다. x가 마이너스 이로 가는 게 좀 불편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꿀 거야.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럼 이제 limit t는 이로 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집어넣어 볼게. 그럼 f의 마이너스 t 빼기 에프 이, 그 다음에 여기는 f의 t제곱 빼기 에프 사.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우함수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t를, 이 마이너스 t를 그냥 t로 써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그 다음에 여기 t, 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이가 있기 때문에 나는 얘를 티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싶단 말이야. 그럼 얘만 나누면 안 되잖아? 나눴으니까 다시 곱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누구로 나누고 싶니? 자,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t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누고 싶어. 나누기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한번 곱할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는 거야? t가 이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얘는 f 프라임 이가 되는 거죠. 이로 모이고 있는 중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t가 이로 가면 이 값이 지금 사로 가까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로 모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f 프라임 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약분을 한 다음에 여기에다 또 이를 집어넣는 거니까 얘는 사로 가겠죠. 자, 그래서 f 프라임 이분의, 즉 마이너스 삼분의 f 프라임 사, 육에다가 곱하기 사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나온다라는 거 우리 알 수 있네. 음, 정답이 일 번이 되겠죠.